머리도 돌아가, 이게. 어, 머리. V, 재미나라.
이게 재미나 미니카 같은 건가?
아, 안녕하세요. 아유, 어, 오늘 혼자 오셨어요?
네?
혼자 오셨어요?
아, 오늘 좀 시간이 혼자 남아가지고 같이 다른 늘 같이 다녔었는데.
아, 음,
뭐 이게 뭐,
한번 보세요.
네.
네.
아, 근데 생각보다 엄청 넓네.
아,
재미나라.
어디 뭐 아는 분이야 어디 뭐.
아, 플리마켓 때.
아, 재미나 미니카 그거야? 이게 뭐야 이게?
어? 이게 뭐야? 어려, 이게 무슨 캐릭터야? 어? 우리 척척 박사님 알 거 아니야?
재미나가 나도 몰라.
척척 박사님.
아, 이게 그냥 뭐 글자 공부 뭐 그거 그런 거야.
어? 얘, 얘 이름이 뭐야, 그러면?
철이지 뭐야.
어? 아니, 그러니까, 저 우리 척척 박사님.
몰라 나도 알.
응? 이게 V 딱 해가지고.